마음속에 각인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이 나라의 민족이 정말 하나님의 그 섭리 가운데 이루어졌습니다. 정말 동방에서 서방으로 빛을 발하는 나라로 삼으셨습니다.
아버지.
근데 우리가 인본주의에 빠지게 되고 우상에 빠지게 되고 정말 하나님 기쁘게 해줄 수 있는 것은 하나도 하지 못하고 살아왔습니다. 하나님, 이제부터 하나님 자녀답게 장성한 입장에서 하나님의 일을 해주고 살아줄 수 있는 저희들이 다 되겠사오니 이 나라의 민족 가운데 하나님의 한없는 은혜가 풍성하기를 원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기도하다가 기도 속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 찬송 속에 거하시는 하나님, 말씀 속에 거하시는 하나님, 예배 속에 거하시는 하나님께서 저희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찬송을 들으시고 하나님께서는 영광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저희들에게는 참 안식과 기쁨을 누리는 시간이 되고 회복되는 시간이 되고 응답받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말씀을 전가하신 목사님에게도 영력과 지력과 체력과 일꾼과 재력을 붙이셔서 한 시대를 살리는 전무후무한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시고 이 교회 가운데도 하나님 놀라운 계획과 방향이 발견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임마누엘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셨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오늘 이 기도가 바로 응답되고 이 나라 민족의 문제가 해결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성경 구독 말씀 보겠습니다. 아모스 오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아모스 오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고. 내가 너희 절기들을 미워하여 멸시하며 너희 성회들을 기뻐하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내게 번제나 소제를 드릴지라도 내가 받지 아니할 것이요 너희의 살찐 희생의 화목제도 내가 돌아보지 아니하리라. 네 노래소리를 내 앞에서 그칠지어다. 네 비파 소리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아멘.
아멘.
이번 순서는 축하 찬양. 이십일 세기 한국부흥사연합회 대표회장 정영정 목사님께서 축하 찬양 하시겠습니다.
일육사사 한번 불러주세요.
반갑습니다. 예, 우리 저 전영춘 목사님 총재님께서 설교하신다고 해서 제가 이 자리를 방문하게 됐는데 먼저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찬양하겠습니다. 세상 바다 물속에서 절망하고 있을 때 한 줄기 밝은 빛이 나에게 비치었네. 바닷가의 모래알처럼 수많은 사람 중에 나를 나를 택하신 나의 주 나의 하나님, 주님 사랑 생각하면 뜨거운 눈물 솟구치네. 이 못난 나를, 이 못난 나를 그토록 사랑하셨나요? 이 못난 나를, 이 못난 나를 그토록 사랑하셨나요? 주님이 나를 위하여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돌아가셨습니다. 주님이 나를 위하여 채찍에 맞으시고 주님이 나를 위하여 대못에 박히시고 나를 대신하여 가시면류관을 쓰셨습니다. 천만 번도 죽어야 할 죄인 괴수 나였건만 십자가 은총으로 구원의 길 여시었네. 헤아릴 수 없지만 추악한 죄악들은 모두 모두 벗기신 나의 주 나의 하나님, 주님 사랑 생각하면 뜨거운 눈물 솟구치네. 이 못난 나를, 이 못난 나를 그토록 사랑하셨나요? 이 못난 나를, 이 못난 나를 그토록 사랑하셨나요? 그토록 사랑하셨나요? 할렐루야.
다음은 설교 말씀을 주시겠는데요. 공정한 사회, 공정한 정치, 삼일절을 정신을 본받자. 총재 전영춘 목사님께서 은혜의 말씀 전해 주시겠습니다. 나오실 때 할렐루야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올라, 그냥 올라오세요.
예, 아이고.
난 언제 올라오려나 했더니 언제 올라오려나. 여기는 아무도 못 올라오던 자리인데 함부로 올랐다 싸, 싸대기 맞을까봐. 기도합시다. 거룩하신 하나님, 먼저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백삼십이 년 전
예배 끝이고 이따 가실 거죠?
아펜젤러 엄조우도
근데 마지막에 나와서 찬양하다.
선교사님이 제물포역에 발을 내려놓으면서 이 땅에 개신교의 복음이 떨어졌습니다. 백삼십이 년 동안에 눈부시게 발전한 인천은 전 세계에서 알아줄 만한 복음의 온상지인 줄 믿습니다. 오늘 남북통일 선교로 말미암아 지금 우리나라가 정말 엄청난 시련에, 이 시련을 하나님은 좋은 기회로 삼게 하셔서 다시 민족을 강한 훈련을 시켜서 과거에 임진왜란도 일제의 강점기에 삼십오 년 칠 일간도 육이오의 무서운 쓰라린 하나님의 채찍으로 이 민족을 제이 선진으로 택하셨기 때문에 오늘날 세계의 경제 강대국과 작은 나라지만 전 세계를 놀라운 민족으로, 탁월한 민족으로 세우신 하나님, 더 크게 쓰시려고 이번 시련을 준 줄 믿사오니 반드시 믿는 자리 정신 차려 바알에게 무릎을 꿇던 칠천 명이 되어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다니엘과 같이 도고의 기도를 할 수 있는 믿음을 주옵소서.
아멘.
삼일 정신, 기독정신으로 반드시 이 나라는 승리하여 평화의 자유민주주의가 그대로 다시 한번 이 땅 위에 자리 잡아 전 세계를 평화의 나라로 이끌어 나갈 수 있는 종족이 될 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기도하는 걸 봐도 하면 은혜가 되네.
아멘.
에, 여기 찍지만은 나도 또 찍어야 돼. 이걸 찍어가지고 보면서 또 우리 어, 임홍순 목사님이 아주 간곡히 부탁을 했어. 다 좋은데 욕하지 말라고. 욕할까봐 여기 지금 내가 찍어봐야 돼. 할렐루야.
아멘.
오늘 그 많은 시들을 제가 들어봤는데 오늘 그 시 정말 기가 막히죠.
아멘.
제가 시에 대해서 별로 칭찬 안 하거든요. 저게 뭐 시인가, 뭐 밥 먹고 들어가는 소린가 이렇게 생각했는데 오늘 시는 기가 막혀.
아멘.
정신이 번쩍 나.
아멘.
정말 잘하셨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왜 소리는 꽥꽥 지르느냐? 감동되면 소리 지를 수 있는 거거든요.
아멘.
아멘.
자, 기도 말씀을 드셨지만은 천팔백팔십오 년 사월 오일 날 미국 장로교회 북장로교인가 언더우드 선교사, 감리교 아펜젤러 선교사 두 분이 제물포에 누가 발을 먼저 내렸느냐? 당신이 그러시오. 복음의 발자국이 제물포역에서 내리면서 백삼십이 년의 역사 속에 우리나라는 하나님의 복을 받아서 전 세계의 탁월한 국민, 놀라운 경제 대국으로 성장을 했잖아요. 아주 그 얘기 들어서 고속도로 구해서 났는데 뭐 또 그런 얘기 또 끄집느냐. 아닙니다. 잘 들어보세요. 욕만 안 하면 돼. 다 좋다라니까.
할렐루야.
소리 지르는 건 괜찮잖아.
예.
아멘.
소리 지른다고 뭐
아멘.
아멘.
예.
여러분, 오늘 아모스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기가 막힌 말씀인데, 종을 하수같이 공법을 물같이 흘려넘치게 하라 이 말이에요. 교인들이 백시 천이백만에 드는.